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마지막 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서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가나 혼인잔치에 대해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과 어머니와 함께 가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세 번째 되는 날 아마 초청을 받아서 혼인잔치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유대의 그 혼인은 어느 혼인잔치보다 그렇게 뭐 번거지 않고 아주 간단하면서 명확히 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 한 예로 어떤 예식이 벌어지냐면, 남자가 약혼식을 하고 여자를 반길 때는 첫 번째 둘이 만나서 포도주를 함께 서로 마시고 그 다음에 그 행사가 이루어진데, 통상적으로 이천 년 전에는 서로 초청을 하면 그 즉시 결혼 생활이 되는 것이 아니고 신부가 첫 번 만나서 일 년 후에 신랑이 자기 집을 마련해서 모든 준비가 다 되었을 때 그때 신랑이 말을 타고 색시집에 가서 하루에 침식을 하고 그 예정인 날짜에 돌아오는 그런 잔치입니다. 마침 그날이 일 년이 돼서 신랑의 아버지가 집도 다 마련하고 모든 일이 다 준비돼서 준비할 때 그때에 예수님과 마리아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을 아마 초청했던 것입니다. 역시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혼인처의 축제의 분위기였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보통 어, 그쪽에 가버나움 그쪽 일대는 이천 년 전에는 어떠냐, 너무 가물고 메말라서 팔레스타인 모든 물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들은 주로 물 대신 뭐를 먹느냐면 포도주를 먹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오셨을 때나 모든 행사 때는 첫 번째가 물을 줘서 그 손님들이 즐겁게 행사하는 것이 그 예로 되어 있습니다.
이삼백 명이 모여서 열심히 예, 축제 분위기에 있었는데 한참 하다 보니까 포도주가 아마 떨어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어머니께서 어, 돌 항아리를 살펴보니까 돌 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는데 거기에 술이, 포도주가 없이 그냥 바싹 말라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찾아가 여기 포도 항아리에, 포도주 항아리에 포도주가 하나 없는데 예수님께 부탁하니까 예수님이 답변이 이랬어요. 여자여, 나하고 무슨 상관 있나이까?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역시 그렇죠. 혼인 초대한 거기 상, 저기 혼주가 있고 잔치를 베푸는 그 부모가 다 있는데 내가 가서 어, 포도주를 걱정할 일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답변을 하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리아 어머니께서는 걱정이 되셔서 그 잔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황홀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기쁘고 즐겁고 모든 사람이 축제의 분위기를 깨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 부탁을 했어요. 역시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보니까 포도주가 한 방울도 없어요. 그래서 그 하인을 시켜서 예수님이 너희는 그 항아리에 물을 갖다 목까지 가득 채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축사하니까 즉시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잔칫날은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흥을 붓기 위해서는 역시 아마 거기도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가 뭐 분위기가 아마 상당히 좋았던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손님을 대접할 때는 고급 포도주를 주다가 포도주가 떨어질 점 하면은 좀 질이 낮은 포도주를 주는 게 아마 성례로 돼 있는데, 아, 예수님이 축복을 한 그 여덟 항아리에 들은 그 포도주가 첫 번째 먹던 포도주보다 훨씬 질도 좋고 맛도 좋고 모든 면에 있어서 고급 포도주로 변했던 것입니다. 그만치 예수님의 그 능력이 이 무엇인가를 그 주배에 함께 참여한 하객들에게 가르쳐 줘서, 아, 예수님이 역시 축배를 드리고 포도주를 만들으니까 맛도 달고 등등 여러 가지로 그 틀리다는 것을 느껴서 그들이 감, 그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돌 항아리는 그때 당시는 질그릇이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돌을 에, 파가지고 거기다가 아, 포도주를 담그는데 포도주 그 항아리의 용량이 얼마냐면 칠십칠 리터가 들어간대요. 그리고 더 큰 거는 백십일 리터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용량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거기에 여섯 항아리를 채웠으니 뭐 거기에 있는 모든 하객들은 아마 만족하게 그 행사를 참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서 혼인잔치가 끝난 후에 신랑은 이제 그 여인과 이제 헤어지게 되겠죠. 그 당분간 이제 일 년 후에 다시 만나서 어 그 기약을 해서 모든 것이 다시 새살림도 차리고 그렇게 위해서는 서로 아마 잔치 끝난 후에 아마 서로 헤어진 것 같아요. 그 동안은 그만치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고 모든 것을 부모님이 다 준비했지만은 그래도 부족한 것이 있던 것인가 봐요. 그래서 다시 그 신랑은, 신랑은 예, 신부의 집에 데려다 주고 빈 말로 돌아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일 년 후에 그들의 행해지는 모든 것은 신부와 신랑이 타고 왔을 때 거기에는 뭐를 준비해야 돼요? 또 세마포를 준비해야 되고 또 거기에 필요한 등불도 준비해야 되겠고 기름도 준비해야 되겠고 이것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다시 초청돼서 입장을 할 수 있었는데 거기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혼인잔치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가 들어간 후에는 문을 꼭 닫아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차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예로 말씀드린 것이 천국의 신랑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맞이할 때는 우리도 지혜로운 천사와 같이 우리도 기름 준비를 해야 되고 세마포 준비도 해야 되겠고 모든 것을 준비하지 않고 그대로 갔다간 신부로서의 그 자격이 상실돼서 그는 문 밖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이를 갈고 매니라 이렇게 있습니다. 그 모든 절차가 때때로 변할 때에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합니다. 자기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땐 그때서야 자기가 탄복하고 가슴을 쳐봤자 이미 입성을 못해서 신랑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처소같이 항상 깨어 기도하고 기름 준비도 하고 세마포도 깨끗이 빨아서 준비하고 등등 모든 것이 준비됐을 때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데, 준비 없는 사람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를 갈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제 세상은 어둠컴컴해서 모든 사람들이 헤매고 등등 자기의 희망을 잃고 힘했을 때 예수님이 함께하는 것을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그들이 전함으로 해서 그 엄중한 혼인잔치에 참석하는 그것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것을 누구를 통해서? 말씀과 제자들의 입을 통해서 그들에게 전했을 때 그들은 다시 깨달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자체가 다 끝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에, 그 혼인 주인이 삼 일만 더 쉬고 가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내가 그럴 일이 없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입성한 결과 그 입성 주위에는, 예루살렘 성전 주위에는 어찌어찌 시장꾼같이 소 파는 사람, 돈 바꾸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예배는 뒤에 치고 자기네들이 물물 교환하면서 등등 여러 가지 인간적인 생각만 해서 예수님이 화를 벌컥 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물건을 바꾸고 돈을 바꾸고 교환하는 것이 아니고 청결해서 예수님이 너무 화가 나서 채찍을 들어서 그 사람들을 다 내쫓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성전의 귀중함을 모르고 돈 바꾸고 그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그냥 두시지 않고 그 자리에서 즉시 그들을 내쫓았던 것을 보면은 예수님이 사랑과 인자와 모든 사랑도 있지만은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필요한 사람을 입성해서 함께 축복을 받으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성전에 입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들도 이 예수님의 하신 그 행위를 조금도 잊지 말고 그때 당시의 사람들과 같이 성전을 더럽힌 일이 없도록 우리는 주의하고 항상 신경을 써서 예배 참석하는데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미리미리 알고 했더라면 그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그때 당시는 말을 타고 와서 여러 나라에서 와서 왔기 때문에 서로 헌금을 하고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서로 약간의 물물 교환한 것은 아마 예, 그때 유대 사람들은 아마 승낙을 했을 건데, 예수님 오니까 너무 번잡하고 그게 점점 더 커져가지고 시장이 되었다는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화가 나게 채찍질을 들어서 그들을 내쫓았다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서울선교연합회 회장을 하면서 전국, 전국을 다 돌아다녀 보니까 큰 교회일수록 큰 성전일수록 그 입구에 카페를 지금 만들고 커피 장사도 하고 말할 수 없이 지금 엉망진창인 것을 저는 발견도 했고, 하도 힘들어서 나는 서초에 S교회에 가서 그 목사님이 초청을 해서 가서 은혜를 받고 있는데, 그 남은 시간을 통해서 일 층에서 팔 층까지 올라가서 둘레둘레 이렇게 순찰을 해보니까 계단 계단마다 커피 장사를 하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딴 데보다 물론 커피값이 사, 오천 원 하는데 거기는 가격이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니까 그 원인 전도한다는 그런 목적에서 젊은 청년들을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을 그저 커피나 또 이런 것 음료를 판매함으로 해서 그들이 자꾸 교회와 서로 접촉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을 전도의 일환으로 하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예수님 당시 그때와 또 비슷한 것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홍제동에 H교회를 내가 팔 층을 초청받아서 갔는데 거기도 역시 팔 층에 그 북한산을 내다볼 수 있도록 라운드 글라스를 딱 쳐놓고 거기에다 커피도 팔고 음식도 팔고 이러는 것을 보니까 물론 거기에 속해 있는 에, 성도들이나 또 청년들이나 와서 오는 거니까 온갖 별이 별 사람들이 많이 와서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내가 목격을 하고서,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때도 그러셨구나. 그것을 우리가 토대로 해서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전도의 여건이라고 한다고 빌미로 해서 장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느꼈고, 아, 그때서야 깨달게 됐습니다. 종종 우리들이 이런 모든 행위가, 행위가 교회 교단으로부터 또 각 많은 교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교단에 맞춰서 또 물론 거기 하겠지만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듣는 그 순간은 전혀 다른 행위를 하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거나 기도를 듣지 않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기를 멀리게 하고 모이는 거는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인사한다거나 서로 손을 잡는다 이것을 멀리한다는 것을 그것으로 하나마 어, 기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좀 깨닫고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이천이십일 년도는 이제 봄날이 가까워서 모든 만물이 아주 무럭무럭 자라서 새싹이 뾰족뾰족 나오는 이런 시기에 우리는 마음이 변해서 새 계획을 하고 새로운 마음가짐을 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면서 항상 깨어 기도하며 준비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됐다는 것을 이번 요한복음에 있는 가나 잔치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느꼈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고 생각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해서 이제 변하는 사람이 바뀌는 행동이 모든 것이 예전과 같지 않는 행동을 해서 예수님께서 칭찬을 받는 일이 일을 해야 되겠다는 것이 오늘의 가장 중점된 말씀입니다. 고로 우리의 신학적으로 어느 분들은 틀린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참 말씀만이 우뚝 서 있을 때 예수님의 그 응답이 하루속히 빨리 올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겠으며 우리의 이 모든 말씀 속에서 새로운 것을 찾고 그 힘에 의하여 앞으로 앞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생활이 금년 말까지 꾸준히 노력해서 예수님의 귀한 면류관을 쓰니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기도하기를 간절히 가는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함께 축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